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함께 읽어본 책은 김수영 작가님의 당신의 사랑은 무엇입니까? 입니다. 저는 이 책이 이제 여행 에세이라고 생각을 해서 책을 읽었는데 굉장히 작가님께서 솔직하게 엮이는 가정에서 성장을 하면서 겪게 되었던 연애에 대한 어려움, 사실 우리가 부모님으로부터 건강한 부부관계 이런 걸 보지 못하면 사실 성인이 되어서도 연애나 결혼에 영향을 끼치게 되거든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너무나도 솔직하게 어떤 어려움을 겪게 되었었는지, 그리고 이거를 깨닫기 위해서 여행을 하면서 여러 사람들을 인터뷰하면서 이제 얻었던 인사이트들, 내 내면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고 또 좋은 관계를 맺기 위해서 이제 어떻게 노력을 하면 되는지 이런 과정까지 굉장히 잘 담겨 있는 책이어서 함께 읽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책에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에 대한 인터뷰를 진행한 내용이 나오는데요. 이 중에서도 저를 가장 사로잡았던 대목은 바로 사랑 중독자들입니다. 에콰도르의 안드레아 역시 그런 롤러코스터에 올라탔다가 추락한 후 아직도 극복하지 못하고 있다. 남편의 외도로 이혼하고 7살짜리 아이를 혼자 키우는 그녀는 감성적인 시인의 블로그에 코멘트를 단 것을 계기로 그와 교제를 시작했다. 두 사람은 만나자마자 강렬한 교감을 나눴고 금방 죽고 못 사는 사이가 되어 열정을 불태웠다. 만난 지 얼마 되지 않아 서로의 가족과 친구들도 소개해줄 정도로 두 사람은 서로의 미래를 확신했다. 그렇게 사귄 지 1년쯤 됐을까? 그녀는 우연히 그의 휴대전화에서 다른 누군가와 사랑한다고 주고받은 메시지를 보고 당장 그 여자에게 전화를 걸었다. 수화기 너머의 그녀는 그와 사귄 지 3년 되었고 그의 아기를 임신 중이라고 했다. 양다리를 부정하던 그녀는 그 여자의 임신 사실을 알자 아이를 포기할 수 없다고 했다. 안드레아는 당장 헤어지자고 했지만 그는 미친 듯이 매달리며 그녀를 붙잡았다. 하지만 그와 연락이 안 될 때마다 임신한 여자친구와 있는 건 아닌지 집착과 의심으로 정신을 차릴 수 없었던 그녀는 신경쇠약과 불면증으로 매일 밤 수면제를 먹어야 했다. 결국 임신한 다른 여자친구는 낙태를 하고 그를 떠나갔다. 두 사람은 다시 만났지만 문제가 해결된 것은 아니었다. 안드레아는 수시로 그가 어디서 무엇을 하는지 추궁했고 이 문제로 수도 없이 싸웠다. 크리스마스에도 똑같은 이유로 싸우고 나서 걱정된 그녀가 그의 형에게 전화했더니 남자친구는 술 마시고 뻗어 있다고 하더란다. 가족들을 뒤로하고 전속력으로 운전해서 그의 집으로 찾아갔지만 그녀의 눈에 들어온 것은 다른 여자와 침대에 누워있는 그의 모습이었다. 그는 울면서 집을 뛰쳐나가는 그녀에게 또 매달렸다. 그렇게 못 볼 꼴을 숱하게 보고도 두 사람은 2년이나 만났다.
친구들은 다들 미쳤다고 했지만 그와 함께 있는 순간만큼은 무척이나 달콤하고 짜릿했다. 무엇보다 그는 그녀를 필요로 했고 그가 매달리는 순간은 마치 영화처럼 애절했다. 누가 봐도 그는 혼자 있는 걸 견디지 못하는 심각한 애정결핍을 앓고 있었다. 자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지 않기에 자신의 존재를 증명해줄 여자가 끊임없이 필요했던 거다. 그래서 늘 양다리, 문어 발다리를 걸치고 있으면서도 상대방이 떠나려고 하면 동정심에 호소에 간절히 매달렸다. 그러면 마음이 약한 여자들은 상대가 자신을 필요로 한다는 기분에 심취해 이런 파괴적인 연애를 지속하고 그렇게 비련의 여주인공 코스프레는 계속된다. 이 프로젝트를 하면서 나는 이런 사랑 중독자들을 많이 만났다. 그들은 분명 좋지 않다는 걸 알면서도 그 순간의 쾌락을 잊지 못해 몸과 영혼을 파괴하는 마약 같은 사랑을 한다. 보통 사람들도 일시적으로 상황이 힘들거나 외로울 때는 누가 됐든 곁에 있는 사람으로 진통제 삼아 붙들고 싶어진다. 하지만 그런 상황에서는 좋은 사람을 만나기도 어렵고 설령 좋은 사람을 만났다 해도 절박한 마음에 자꾸 기대다 보면 상대방이 부담스러워할 수밖에 없다. 사랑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슬퍼하거나 노여워하지 말라. 모든 인간관계는 결국 작용 반작용의 상호작용이고 연인이 온갖 문제를 일으켜 막장 드라마를 찍더라도 거기에 함께 출연한 나에게도 분명 책임이 있다. 그럴 때일수록 타인과의 연애를 잠시 그만두고 나 자신과 연애를 하면서 잘못된 사랑 중독을 끊는 것도 방법이다. 왜 그런 사랑을 했어요? 난 그를 사랑했던 게 아니라 누가 됐든 사랑할 사람이 필요했던 것 같아요. 지난 10년을 내가 아닌 남을 위해서, 남들을 위해 살아왔거든요. 내 꿈을 포기하고 엄마를 수발하고 가족들을 위해 헌신하고 누군가에게 기대지 않았다면 미쳐버렸을지도 모르죠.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상대방에게 집착하는 마약 같은 사랑도, 상대방에게 기대어 지금 당장 힘듦을 덜어내고픈 진통제 같은 사랑도 결국 자아를 피폐하게 하고 공허함만 남긴다. 대신 자신과 상대방의 상처를 꺼내어 치료하고 서로를 다독이는 상호 보완적 관계라면 설령 헤어진다 하더라도 자아가 한 뼘 더 자라는 보약이 될 수 있다. 단 보약을 먹기 전엔 중독을 끊어야 한다. 물론 정서적 금단 현상이 나타나겠지만 이는 마음속 독소가 빠져나가는 과정이니 그 기간 나를 먼저 사랑하며 마음의 근육을 단련시키는 게 어떨까? 저자는 우연히 힐러에게 초대를 받아 찢김 굿을 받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저자는 이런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그랬구나. 그렇게 어린 시절 사랑받지 못했던 내 모습을 숨긴 채 갑옷을 입고 세상과 싸우러 나갔구나. 사랑받고 싶었던 그 아이는 갑옷을 입고 어찌할 바를 몰라 방패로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튕겨내고 상처를 주었다. 가끔 누군가에게 갑옷을 벗은 내 어린 내 마음을 들키면 그 사람을 붙잡고 칭얼댔다. 더 사랑해달라고. 왜 날 사랑하지 않느냐고. 그렇게 어린 시절 채워지지 않은 애정을 그들에게 달라고 보챘다. 그렇지만 그들이 내가 원하는 만큼 날 사랑해주지 않으면 분노하면서 마구 칼을 휘둘렀다. 내가 미처 몰랐던 나의 처참하고도 초라한 순간들. 나는 두려움에 떨고 있던 무기력한 그 아이를 다독여 주었다. 둘째 날 밤, 나는 엄마의 영혼을 치유해주고 싶어 힐러에게 도움을 청해 엄마에 빙의했다. 평생 엄마가 울었던 것만큼 울고 억울함에 소리를 질렀더니 목이 쉬어버렸다. 그러고는 아빠의 얼굴이 보였다. 분노가 머리끝까지 올라온 나는 욕을 하기 시작했다. 피로와 고통이 온몸을 덮쳐와 심하게 구토를 했다. 의식을 찾고 나서 아빠 생각이 났다. 힐러의 도움으로 이제는 아빠의 인생을 들여다보았다. 아, 아빠도 참 많이 외로웠구나. 아빠의 인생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고독이었다. 내 기억 속 쭈글쭈글한 피부에 늘 찡그린 인상이었던 할머니의 고통스러운 인생은 아빠에게 전이되었다. 이 집 저 집을 왔다 갔다 하며 눈치를 봐야 했던 아이는 서럽고 외로웠다. 사랑을 받아본 적이 없어 사랑을 줄 줄도 몰랐고 채워지지 않는 사랑을 찾으러 늘 방황했던 고독한 아빠. 이런 아빠에게 분노하고 내 아이를 키우느라 지쳐있던 엄마. 사실 그들 모두에게 필요한 건 사랑이었는데 평생에 걸쳐 둘은 서로에게 고통을 주었다. 그런 두 분이 늘 싸우고 미워하는 모습을 보고 자란 나는 무의식적으로 사랑을 간절히 원하면서도 사랑을 믿지 못했고 결혼해서 행복해질 자신이 없었다. 두 사람을 측은히 여기고 용서함으로써 내 무의식 속의 불안과 두려움, 사랑을 부정하던 방어기제가 비로소 해소되었다. 할머니, 아빠, 엄마, 나까지 이어져 있던 불행의 고리를 끄는 것이다.
그리고 큰 변화가 일어났다. 그전엔 실연 때문에 울고불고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보며 역시 사랑은 고통이라고, 그래서 내가 아팠던 거라고 위안으로 삼았다. 하지만 그런 아픈 사랑 이야기를 듣는 것보다 서로 사랑하고 행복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는 게 훨씬 더 마음 편했다. 그리고 그들을 보며 자연스럽게 내 심장은 아, 나도 저렇게 사랑해야지 하고 미소 짓게 되었다. 내 무의식 속에 행복한 사랑을 할 수 있는 자아가 새로 태어난 것이다. 저자가 깨닫고 느낀 대로 아, 나는 왜 사랑의 어려움을 겪지? 라고 생각이 드신 분이 계시다면 나의 원과정을 한번 돌아보시고 또 내가 사랑에 대해서 어떤 방어 기제가 있는지 혹은 어떤 굉장히 부정적인 생각이 있는지 이런 부분을 한번 돌아보시고 트라우마를 치유하신 다음에 그리고 정말 좋은 분들을 만나시면 좋겠습니다. 중간에 굉장히 건강한 35년째 부부 생활을 하고 있는 분들의 인터뷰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부분을 함께 좀 읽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난 35년간 결혼 생활은 어땠어요? 오르막 내리막의 연속이라는 점에서 산을 오르는 것과 똑같죠. 수도 없이 위기를 겪었고 최악의 상황까지 갔을 때는 정말이지 포기하고 싶었어요. 하지만 더 이상 내려갈 수 없을 정도로 바닥을 치면 다시 올라갈 수밖에 없더군요. 그래서 다시 올라가서 그 바닥을 내려다보면 그제야 아, 아니 저기서 포기하려 했다니 도대체 내가 무슨 생각을 한 거지? 하고 정신이 번쩍 들죠. 그걸 몇 번 반복하다 보면 균형 감각이 생겨요. 두 사람은 세 번이나 이혼을 생각했다고 한다. 한 번은 구체적으로 어떤 물건을 누가 가져갈 건지 리스트까지 만들었는데 지금은 그때 왜 이혼하려 했는지 기억도 안 난다고. 그 후로 수도 없이 많이 싸웠지만 싸웠던 이유가 도무지 기억이 나지 않는단다. 이제 62이 된 남편이 처음 만났을 때처럼 섹시해 보이거나 온종일 그의 생각이 난다거나 하진 않는다. 하지만 지난 38년간 가치관과 관심사를 공유하면서 두 사람만의 스토리를 써왔기에 이제는 이 사람이라면 언제든 기댈 수 있다고. 사실 두 분의 모습이 비현실적으로 느껴져요. 저는 부부가 바람을 피우거나 돈 때문에 싸우는 경우를 너무 많이 봤거든요. 그래요? 난 배우자를 진짜 사랑하면 바람 피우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생각해요. 우린 부유하진 않지만 한 번도 돈 때문에 싸워본 적도 없고요.
그리고 내 주변에는 행복한 결혼 생활을 유지하는 커플들밖에 없는데 아무래도 행복한 사람들끼리 서로 끌어당기는 거 아닐까요? 불행한 사람들을 만나면 에너지 소모가 너무 많아 피하게 되더라고요. 그런 사람들과 어울리기에는 인생이 너무 짧아요. 맞다. 모든 인간관계는 상호 영향을 준다. 긍정적인 사람도 부정적인 에너지를 지닌 사람 곁에 있으면 영향을 받지 않을 수가 없다. 부정적인 에너지를 지닌 두 사람이 만나면 상황은 최악으로 치닫는다. 물론 늘 긍정적인 기운으로만 인생을 살긴 힘들지만 될 수 있으면 좋은 것만 보고 생각하면 인생도 긍정적으로 변하지 않을까? 여행의 초반에 새로운 사랑을 이제 꿈꿔왔던 작가가 이제 이런 것을 알게 됩니다. 내가 어떤 기준도 없이 아무나 만나면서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하고 있는 건 아닐까? 바로 그거였다. 내가 아직 짝을 못 찾은 이유. 어떤 사람을 만나서 어떻게 사랑하고 싶은지에 대한 아무런 기준도 없이 어디선가 운명의 남자가 나타나길 기다리고만 있었던 것이다. 누가 나에게 이상형을 물어보면 뭐라고 대답했더라? 턱시도를 입어도 멋있고 등산복을 입어도 멋있는 남자요. 막연히 외모만 강조하는 이 기준은 무엇인가? 기준이 없다 보니 일관성 없이 사람을 대해왔다. 여러 명에게 대시를 받아 우쭐해 있을 때는 정말 인품이 훌륭한 사람을 만나도 외모가 부족하다는 이유로 무시했고, 외롭고 절박할 때는 내게 관심을 보이는 아무나 붙잡았다. 자, 그래서 내가 정말 만나고 싶은 남자에 대한 리스트를 만들어 봤습니다. 하지만 리스트를 다 만들고 나니 내가 왜 이런 남자를 못 만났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이상형을 정리하고 나니 어느 책에서 본 수피의 일화가 생각났다. 자네는 어떻게 한 번도 결혼을 하지 않게 되었나? 글쎄, 사실을 말하자면 나는 일생 동안 완전한 여성을 찾아다녔지. 이 여자 저 여자를 만나면서 바로 이 사람이다 싶으면 늘 무엇인가 부족한 게 있었어. 그런데 어느 날 드디어 찾던 여성을 만났다네. 그 여자는 아름다웠고 지적이었으며 포용력이 있고 친절하여 우리 두 사람은 모든 면에서 공통점을 갖고 있는 듯이 보였어. 실제로 그 여자는 완벽했지. 그렇다면 무슨 일이 있었나? 왜 그 여성과 결혼하지 않았나?
사실을 말하면 불운하게도 그 여자 또한 완전한 남성을 찾고 있었다니. 내 목록의 남자가 실제로 존재한다면 그는 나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여자들에게도 이상형일 것이다. 나로서야 내가 세상에 하나뿐인 가장 특별한 존재지만 그 사람 입장에서는 나는 지구의 절반 중 한 명이니 좀 더 객관적일 필요가 있다. 내 이상형의 남자에게 나 역시 이상형의 여자가 되려면 어떤 노력을 해야 할까? 그렇다. 나 혼자 마냥 방바닥에 누워 컴퓨터나 들여다보며 이상형의 남자를 기다릴 게 아니다. 운동을 좋아하는 남자를 만나려면 나도 열심히 운동하고 인생을 즐길 줄 아는 남자를 만나려면 나도 내 방식대로 인생을 즐기면 되는 것이다. 이제 남은 것은 나 역시 준비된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하고 그런 사람을 만났을 때 알아볼 수 있는 혜안을 갖추고 두려움 없이 마음껏 사랑하는 것이다. 불교에는 시절 인연이라는 말이 있다. 사람, 일, 소유물, 깨달음의 유형과 무형 일체의 만남에는 모두 때가 있다는 가르침이다. 아무리 만나고 싶어도 시절 인연이 무르익지 않으면 지천에 두고도 못 만나고 아무리 만나기 싫다고 발버둥을 쳐도 때를 만나면 기어코 만날 수밖에 없는 것이다. 그러니 조급해하지 말고 나의 내면을 성숙시켜 나가야지. 혼자라서 외롭다 라고 생각할 게 아니라 혼자서도 충분히 행복하다. 이 넘치는 행복을 다른 누군가에게도 나누어 주고 싶다 라고 생각하면서 말이다. 난 혼자서도 행복하고 그를 만나서도 행복할 것이다. 제가 낭독한 부분은 이 책을 저자가 여행을 한 순서와는 조금 다릅니다. 제가 경험하고 느꼈던 순서대로 구성을 해서 한번 낭독을 해보았고요. 순서는 정말 상관이 없습니다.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좋은 반려자, 좋은 파트너를 먼저 만난 후에 나의 트라우마를 깨닫고 상처를 치유하고 가시는 분도 있고요. 어떤 분은 나의 상처를 먼저 치유한 다음에 좋은 분을 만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적절한 때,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맞는 속도로, 그리고 여러분들께 맞는 방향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건강하고 행복한 연애와 사랑 모두 하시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